프로젝트 이 번의 작업 일 서부터 보겠습니다. 자, 그 작업 일 번부터 볼게요. 작업 일 번은 추억 테마를 슬라이드 마스터에 적용합니다 라고 되어 있죠. 이거는 슬라이드 마스터로 가셔서 추억 테마를 적용하셔야 되겠죠. 자, 슬라이드 마스터로 가기 위해서 슬라이드 마스터는 보기 탭에 슬라이드 마스터죠. 보기 탭에 슬라이드 마스터 들어가서 여기서 자, 슬라이드 마스터로 들어갔어요. 들어간 상태에서 항상 어, 별다른 말이 없으면은 최상위 레이아웃 슬라이드를 선택하셔야 되죠. 이거 선택하고, 그래서 이제 그 슬라이드 마스터 탭에 어, 테마 편집에 보면 테마라고 나와 있죠. 테마 안에 들어갈 수, 갈 수 있죠. 테마에 들어가셔, 가셔서 이제 오피스 테마가 있죠. 오피스 테마 안에서 이제 추억을 찾는 거예요. 이건 슬라이스, 갖다 대면 이름 나오죠. 이온, 이온 회의실 이렇게 나오죠. 또 추억이란 테마를 찾아보세요 한번. 전체, 줄기, 얘는 추억. 얘가 추억이죠. 그 마스터 보기 상태에서, 슬라이드 마스터 보기 상태에서 이게 그, 어, 추억 같은 테마를 적용할 수가 있는 거죠. 그 다음에 어, 마스터 보기 닫기 누르고 나오시면은 현재 슬라이드, 현재 피, 프로젝트 이 문서에 대해서 지금 어떻게 된 거죠? 자, 이제 슬라이드, 아무 슬라이드나 선택하고요. 어디로 가시면 되냐면 전환 탭이죠. 전환 탭. 전환 탭. 어, 전환 탭으로 가셔서 여기 보면은 다음 시간으로 하고 있죠. 타이밍 다음 시간으로. 보이시죠? 다음 시간으로 하고 그 다음에 몇 초? 삼 초. 삼 초로 설정하고요. 삼 초 후에 이제 각각 넘어가게. 그리고 어, 모두 적용을 하셔야 되겠죠. 자, 지금 요건 다음 시간으로 삼 초는 뭐냐면 지금 현재 선택된 슬라이드에만 요 삼 초 후에 자동 넘어간다 그러니까 설정된 거고, 어, 이건 모든 슬라이드에다 다 하는 거니까 다음 시간으로 어, 설정한 다음에 모두 적용을 눌러주면 되는 거죠. 모두 적용 눌러주고 됐죠. 그 다음에 한번 테스트를 해보죠. 야, 진짜로 삼 초 후에 넘어가나? 자, 슬라이드 일 번 서부터 다시 이제, 어, 쇼를 띄워서 볼게요. 한번. 예. 예, 삼 초 후에 자동으로 넘어가고 있죠. 이렇게 설정된 거죠. 이렇게 해달라는 얘기죠.
슬라이드 일에 대해서 슬라이드 일을 선택해 볼게요. 슬라이드 일에 대해서, 일에 대해서 기본 그라데이션 채우기 배경 서식을 설정합니다 라고 되어 있죠. 이건 뭘까요? 배경 서식이죠. 슬라이드 일 번을 선택하고 그 다음에 어, 디자인 탭에 배경 서식이죠. 디자인 탭에 배경 서식에 들어가는 거죠. 들어가서 채우기에서 그라데이션 채우기 선택하고 그 기본 그라데이션이라는 건 요걸 말하는 거죠. 지금 현재 설정되어 있는 요 그라데이션, 기본적으로 지금 되어 있는 거, 요걸 말하는 거죠. 이렇게 한 다음에 자, 슬라이드 일에만 하는 거니까 모두 적용을 누르시면 안 되겠죠. 이렇게 배경 서식 창만 닫고 나옵니다. 그럼 이렇게 어, 확인 버튼은 따로 없는데 바로 적용됐죠. 그래서 주의하실 점, 모두 적용을 누르시면 어, 슬라이드 일만 되는 게 아니고 슬라이드 오까지 모두 설정이 되는 거니까 이 지문에서는 그 분명히 슬라이드 일까지만, 일에만 하라고 돼 있으니까 이거 주의해 주셔야 되겠죠. 여기 작업 삼 번이고 작업 사 번은 슬라이드 이에서 슬라이드 이에서 글머리 기호 목록이 나와 있죠. 배경 서식은 이제 닫고 슬라이드 이에는 그 목록에 대해서 어, 글머리, 그러니까 글머리 기호 목록에서 에이비씨 번호 서식을 적용합니다 라고 되어 있죠. 요 잡고서 전체 잡고 그 다음에 홈 탭에 단락 그룹에 번호 매기기로 가시면 되겠죠. 홈 탭에 단락 그룹에 번호 매기기 도구 들어가셔서 여기서 뭐죠? 대문자 에이비씨 번호 서식을 적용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렇게 이렇게 달라는 얘기죠. 유인물의 그 유인물 머리글의 날짜 개체를 제거하기 위해서는 어, 개체를 제거하는 거니까 이거는 보기 탭에 유인물 마스터로 가셔야 되겠죠. 보기 탭에 유인물 마스터 들어가셔서 어, 날짜 개체가 있는 개체틀을 요거를 지워달라는 얘기죠. 요거를 마스터 보기 상태에서 요 오른쪽 위에 있는 요걸 갖다가 지워주시라는 얘기죠. 얘 클릭하고 delete 눌러주면 지워지는 거죠. 이렇게 하고 역시 마찬가지로 그 다음 작업을 위해서 이제 어, 마스터 보기 닫기를 누르시면 되겠고.